안녕하세요, 김지영 프로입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좋은 꿀팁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힘을 어디서 빼야 되고 어디서 줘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많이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오늘 힘을 어떻게 줘야 되고 어떻게 빼야 되는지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에게 레슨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하루에 보통 많게는 15분 또는 한 20분 정도 이렇게 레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대부분 골퍼분들이 백스윙 top에 가면요. 자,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그립의 힘을 이렇게 빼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자, 올렸을 때 오른손 생명선이 왼손 엄지에서 떨어지거나 왼손의 이 손바닥이 좀 이렇게 노는 경우, 제가 이제 레슨을 이렇게 하다 보면 오버스윙 되는 경우가 뭐 은근히 많잖아요. 그런데 백스윙이 이렇게 올라가서 몸이 이렇게 피봇돼서 오버스윙 되는 경우는 사실 많이 없습니다. 대부분 뭐 한 10분 중에 한 분 계실까 말까? 그런데 백스윙 몸의 회전과 팔의 업동작을 잘 시켜놨는데 이렇게 그립에 힘을 빼서 클럽이 많이 넘어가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한 10분 중에 한 6, 7분은 이런 실수를 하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 우리가 이제 백스윙 top에서 힘 빼라 힘 빼라 얘기를 하다 보니까 사실 빼야 되는 부분은 팔과 어깨죠. 그런데 골퍼분들은 손의 힘을 빼버립니다. 그래서 클럽의 경로가 변한다든지 어떤 스윙의 어떤 타이밍을 놓치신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들이 생기는데요. 그렇다면 저는 백스윙 top에서 그립은 견고하게 잡아야 된다라는 게 결론이고요. 그러면 팔의 힘, 그립을 꽉 잡았는데 팔의 힘을 어떻게 빼냐? 저는 꽉 잡으라고 하진 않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어드레스 때 잡았던 그립의 악력. 예를 들자면 뭐 한 1부터 5까지 있겠죠. 저는 3 정도라고 얘기를 해요. 클럽을 이렇게 잡고 누군가 클럽을 이렇게 돌렸을 때 그립이 돌아가면 안 돼요. 견고하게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잘 잡아주시고, 그리고 손목은 어느 정도 부드러운 게 좋겠죠. 꽉 잡아서 손목까지 뻣뻣하면 이거는 그립의 악력이 한 5겠죠. max일 거예요. 그리고 1 정도로 잡았다라면 누군가 그립을 돌렸을 때 이렇게 막 흔들려 버릴 거예요. 그립이 이렇게 놀겠죠. 저는 그래서 한 3 정도. 그립은 돌지 않고 손목은 부드럽게. 그래서 그러면 다 내용은 알겠어. 이 연습을 어떻게 하는 게 좋냐? 그리고 저는 어떻게 했었냐를 소개해 드릴게요. 자, 백스윙 top에서 그립 꽉 잡으셔도 돼요. 하지만 팔을 이렇게 움직여보고 손목을 이렇게 돌려보세요. 백스윙 top에 갔을 때 팔과 손목이 부드러워지려면 그립은 잡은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움직여 보는 거예요. 그리고 스윙을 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제가 이건 정말 많이 했던 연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보신다 그러면 팔에 힘 빼고 어깨에 힘 빼고 손목에 힘 빼는데 정말 최고라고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제가 많이 했었고. 그래서 자, 연습 스윙 하실 때 올리세요. 그립 힘 빼지 마시고 팔 편안하게. 그러면 정작 그립에는 힘이 들어가 있지만 팔은 부드러워질 수 있어요. 자, 올리시고 쳐보시면 정말 수월하게 우리가 공을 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저는 만약에 그렇다면 그립의 힘은 언제 주고 언제 빼냐? 본능적으로 우리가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힘은 잘 잡고 있어야지만 임팩트 때 정작 클럽을 던져질 수가 있어요. 연습을 이렇게 하세요. 자, 백스윙 때는 그립을 견고하게 잡아주시고 임팩트 되는 순간에 오히려 힘을 좀 빼보는 거예요. 그립을 놓으라는 건 아니지만, 자, 백스윙 올리실 때는 잘 잡고 임팩트 되는 순간에는 그립을 좀 느슨하게 만들으셔도 돼요. 왜? 결과적으로 우리가 임팩트 될 때는 본능적으로 그립을 더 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그립이 한번 놓쳐요. 흔들려요. 그러면 내려올 때 어떻죠? 흔들리고 채가 이렇게 놓쳐질 것 같으니까 한번 놓고 더 강하게 잡습니다. 그러면 클럽을 정작 던져야 되는 구간에서 힘이 더 많이 들어가서 놓쳐야 될 타이밍을 놓치는 거죠. 그립을 놔줘야 되는 상황에서 그립을 더 강하게 잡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 백스윙 때는 힘을 빼고 잡고 당겨 버리죠. 그래서 chickening, ascending, early extension, 우리가 뭐 얘기하는 어떤 골프의 나쁜 요소들이 저는 그립에서부터 시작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더 정확하게 얘기한다면 그립의 악력에서부터 시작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백스윙 top에서 그러면 그립의 힘을 빼는 게 낫냐, 아니면 오히려 꽉 잡는 게 낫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면 저는 꽉 잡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힘을 빼는 건 아니에요. 정말 좋은 연습은 그립의 압력, 예를 들자면 어드레스 잡았을 때 그립의 악력을 백스윙 top에서 피니시 갈 때까지 저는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는 게 좋다. 사실 더 정확하게 얘기해 보면 그립이라는 거는 저는 자동차의 운전대랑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운전대를 느슨하게 잡아놓고 엑셀을 밟으면 어떡하죠? 예를 들자면 자, 정작 속도를 내야 되는 상황에서 그립의 힘을 빼버려요. 그러면 힘을 쓸 때 엑셀을 밟는 거죠. 다운스윙은. 그럴 때 더 꽉 잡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뭔가 팔과 팔의 충돌이 생기고 임팩트 됐을 때, 그래서 뭔가 임팩트 됐을 때 부작용들이 많이 생긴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결론은 연습을 하실 때 그립을 잘 잡아주시고 올려서 팔을 이렇게 움직여 보는 거. 그립은 대신 어느 정도 잘 잡고 있으셔야 해요. 그립에 힘을 빼는 건 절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항상 백스윙 top에서 그립의 힘 유지하시고 다운스윙 오실 때 오히려 그립을 힘을 빼보는 것도 괜찮고요. 그러면 채를 잘 던질 수가 있으니까 그 백스윙 top에서 우리가 그립을 잘 견고하게 잡고 있다면 팔로우 스루 때는 오히려 힘을 빼실 수도 있고 잡을 수도 있고 뭔가 컨트롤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백스윙 때 우리가 그립의 힘을 빼버리게 되면 다운스윙 내려올 때 더 꽉 잡아야 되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 컨트롤도 안 될 뿐더러 사실 정작 클럽을 던져서 뭔가 힘을 전달하기에도 굉장히 손해가 많아요. 그리고 방향도 좋지 않습니다. 정타에 맞을 수도 없고요. 오히려 그립이 많이 도시는 분들도 top에서 그립을 이렇게 많이 놓치시기 때문에 맞는 순간에 클럽이 많이 이렇게 돌아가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해드린 이런 내용들을 잘 생각해 보시고 백스윙 top에서 절대 힘 빼지 않은 그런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저는 이 느낌을 어떻게 많이 받는 게 좋냐라고 얘기를 해드리면 수건에 물을 어느 정도 촉촉하게 묻히세요. 그리고 적신 상태에서 살짝 짜서 그립에 힘이 꽉 들어가면 물이 짜지겠죠. 그리고 쿠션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 힘을 유지한 상태에서 스윙 연습을 많이 해보신다 그러면 사실 저는 그립의 악력에 대한 연습으로는 정말 수건에 물을 적신 느낌이 저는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수건에 물을 적시시고 잡아주신 상태에서 물이 짜지지도 느슨하지도 않게 어느 정도 힘을 유지하는 느낌으로 연습 스윙을 많이 해보신다 그러면 그립에 대한 어떤 느낌은 확실히 좋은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백스윙 top에서는 그립의 힘을 빼지 않는다. 그리고 스윙할 때는 될 수 있으면 그립의 힘을 유지한다. 그러면 정말 팔과 팔의 어떤 충돌도 생기지 않고 정확하게 공을 컨택해서 클럽을 잘 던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김진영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